오늘은 엠지 딸의 요청으로 두쫀쿠를 만들어 볼게요. 피스타치오를 믹서기에 갈아줘요. 중간에 식용유를 넣어주고요. 소금도 약간 넣어줘요. 두쫀쿠 레시피 살펴보니 너무 복잡하네요. 그냥 내 맘대로 얼렁뚱땅 해봅니다. 정석 레시피는 일단 잊어볼게요. 집에 있는 재료로 대충 가봅니다. 카다이프 없어서 소면 사용할랍니다. 소면은 잘게 잘라야 하는데 칼이나 가위 다 소용없어요. 손으로 뽀샤줍니다. 버터 녹인 팬에 소면 넣고 황금빛이 돌도록 볶아줘요. 너무 타지 않게 약불과 중불 조절해가면서 볶아주세요. 피스타치오와 소면을 섞어줘요. 중탕시켜 녹여준 화이트 초콜릿. 소면처럼 피스타치오 반죽에 같이 넣어 섞어줘요. 근데 반죽이 너무 질어진 듯. 이때 아이디어 반짝. 살짝 냉동실에 두어서 굳혀야겠어요. 머핀틀에 피스타치오 반죽을 채워넣고 잠깐 냉동실에 넣어줄게요. 머핀틀에 딱 맞게 열두 개가 나왔어요. 이제 버터 녹인 팬에 마시멜로우를 넣고 녹여줍니다. 이때 제일 중요한 건 아주 아주 약불에서 해야 한다는 거예요. 안 그러면 금방 타버린대요. 어느 정도 녹았을 때 탈지 분유 대신 셀렉스 넣어줬어요. 없으면 없는 대로 집에 있는 것 활용해야죠. 코코아 가루도 넣어주고 골고루 섞어줍니다. 마시멜로 반죽이 너무 잘 만들어졌어요. 손에 기름 묻히고 피스타치오 필링을 반죽으로 감싸서 동글게 만들어줘요. 냉동실에서 살짝 굳은 필링이라 만들기 너무 쉬워요. 이제 코코아 가루를 묻혀줘요. 채로 곱게 쳐서 가루를 묻혀주면 더 예쁘게 될 것 같아요. 잘라볼까요? 소면이 들어가서 자를 때 아그작하는 소리가 나요. 얼렁뚱땅 만들었지만 정말 맛있어요. 귀찮은 엄마의 얼렁뚱땅 두쫀쿠. 생각보다 훨씬 맛있음.